네, 저도 흑백요리사를 보면서 선생님을 너무 존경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덕후력을 발휘해서 한 가지 더 알아왔습니다. 한국 최초 중식 그랜드마스터 셰프라는 칭호를 가지고 계신데요. 얼마나 대단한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랜드 마스터 셰프는 중국말로는 大师라고 그러네요. 그 大师라는 거는 그냥 하나의 최고의 호칭이라 할 수 있는 그 부분인데, 이 한국에서 하고 있는 중식 셰프들 중에서는 제가 그런 타이틀이나 그런 것들을 제일 자부감 있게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소개해드린 세계 중국 요리연합회 한국 출신 최초의 부회장 역임하고 계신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중요리협회는 회원들만 뭐 한 1,500만 원, 1,600만 명 정도 돼요. 자격증 있는 사람이 900만 명, 그다음에 자격증 없는 그런 음식 만드는 사람들 포함해서 600, 700만 명이니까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중요리 명인이 있거든요. 뭐 사천요리 대가, 그 뭐 북경요리 대가 뭐 이런 것처럼 그 중에 제가 이제 그 안에 포함되어 있고요.
네.
원래 부회장인데 지금은 부주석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그것도 제가 갖고 있는 자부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정말 여쭤보고 싶은 게 왜 한국 속에 있는 중식이 있고 제가 이번에 또 칭다오 다녀와서 중국에서 정말 먹고 있는 중식을 경험했잖아요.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궁금해요.
중국에서 하는 거하고 한국에서 하는 거는 시작은 중국에서 온 게 맞고요.
네.
제가 세계 중식업 연합회 부회장이라고 했잖아요. 정기 이사회나 그런 걸 하긴 하는데 하게 되면 항상 주제 중에 하나가 중요리가 전 세계 만방으로 뻗어나가려면 어떠한 조치를 해야 하는가라고 했었을 땐 모든 말들의 주제 중에 하나가 현지화.
네. 아.
현지화라는 걸 되게 많이 하고요. 그런 맥락에서 뭐 한국에서도 이 중요리가 한 옛날에 청요리라고부터 시작하고 여태까지 있었으니까 100년 넘은 역사를 갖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많은 한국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중요리가 됐잖아요. 그것도 현지화가 된 거죠. 보통 중집에 가면 깐풍기, 탕수육, 난자, 아, 중국 사람들은 느끼한 나라 사람이니까 다 기름에 튀긴 음식을 좋아하는구나. 메뉴 구성을 하는구나. 근데 알고 보면은 중국 사람들도 기름에 튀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오.
이거는 다 한국 사람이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니즈가 많기 때문에 그런 메뉴로 구성을 한 거고요. <laughs> 좀 웃기죠.
아.
한국 사람들이 보통 99%가 한국 사람이 고객이니까 한국 사람 니즈를 맞게 이렇게 한 거고, 그래서 한국에서는 중요는 전 세계에서 제일 유일하게 제일 덜 기름지고 그다음에 제일 화학조미료 제일 적게 쓰고 그런 부분은 제일 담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중요리를 한국에 있는 저희 같은 화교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만들었던 것들이 앞으로는 한국 사람들이 만드는 중요리 세상이 될 것 같으니까 좀 전에 말한 것처럼 한국의 중요리는 보통 상식적으로 중요는 상당히 느끼하다 뭐 그런 부분들은 한국 사람이 만들면 한국 사람들도 그런 걸 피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국의 요리는 K-food와 함께 뭔가 더 긍정적으로 전향적으로 뻗어나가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 중국 요리 새로운 문화 있잖아요. 뭐 좋아해요?
저 훠궈 좋아합니다.
그리고 마라탕.
마라탕.
이런 것들 또 근래에 막 들어온 문화거든요.
한국에 들어와 있는 중요리든 호거나 마라탕 이런 것도 원래 다 사천식이거든요.
네.
사천식인데 그 사천 요리를 우리 한국에 직접 들어온 것이 아니라 만주나 그 조선족이 많이 계신 그쪽을 거쳐서 일리 순화된 것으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들어오게 되면 이 맛이 우리 한국 사람이 접하기 만만치는 않은데 그런 부분이 있고, 한국의 중요리도 어떤 거는 거의 일본을 거쳐서 거기서 일본 사람 입맛에 맞게 해다가 그 일본에서 하고 있는 중요리가 한국에 들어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뭐 요리를 통해서 문화사절단 역할을 톡톡히 하고 계시고 앞으로 또 하실 일이 너무 많으시겠습니다.
힘들어요, 이제. <laughs> 근데 하고는 싶어요. 왜냐면 왜곡돼 있는 중요리도 좀 바꿔놓고 싶기도 하고 그런 걸 한 20, 30년 한 것 같긴 하는데요.
네.
한국에서 짜장면이 하루에 700만 그릇씩 판대요.
<gasps> 와.
네이버나 뭐 이런 데 검색해 보면.
네.
근데 모든 사람이 한국에서 짜장면을 다 아는데 혹시 짜장면이 무슨 뜻입니까? 물어보면 갸우뚱하는 경우 되게 알기는 알지만 모르는 경우 되게 많아요. 어렴풋하게 많으니까. 그 한국의 중요리는 알 듯하면서도 모르는 게 되게 많고 원음을 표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중요리가 그 알 듯 모를 듯 한 거 되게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laughs> 정리해주고 싶어요.
오, 그러네요, 진짜.